한 대도 안 맞고 탈출하기 어려운 줄 알았는데 여러 번 하셔서 쉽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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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상황 변경돼.
아니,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야, 불먹이야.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죄송한데 어렵지 무슨 두 어려워요. 제가 말 잘못했어요. 불먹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이게 아니라 뭐 그 정도야 괜찮지. 두 번이면은 확, 확 올라. 아, 저 밤하늘님 폼 너무 미쳤네. 오늘 너무 잘하네. 폼 너무 좋아요. 아, 형님 적당히 하세요. 런더퍽 아닙니다, 여러분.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컨디션이 안 좋아. 살인마가 중요한 거지. 살인마가 살인마가 뭐냐에 따라 다른 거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토트넘 레스터 시티 순두부님 다가오시겠어요? 그러면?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기왕 고고장님이 하자고 한 거니까. 토트넘이 두 골 차로 이겨야 이긴 거고요. 한 골 차로 이기면 무승부 적석 처리됩니다. 얘기는 저희끼리 소소하게 하는 거예요. 토토라니요. 뭘 토토야. 저희는 뭐 그런 거 돈 이런 거 들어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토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조용히 돌려봅니다. 아, 한달호 놈놈이 밤하늘님, 어, 눔단 들어가더니 폼이 미쳤어요. 너무 잘하고 있죠. 자, 지금 안 좋은 얘기 하나도 안 했고요. 칭찬만 해달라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반대쪽에는 고고장님이랑 와타시님이 가있는 상태고요. 토트넘 쪽에서는 저랑 하이터님이 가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 홈인데 핸디를 줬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와, 밤하늘님 슈퍼 캐리 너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미쳤어요. 어? 오늘 폼이 아주 살아있어요. 발전기 터트리지 않았으면 삼 발전기 이상 충분히 돌아갔고요. 자, 가볍게 깨겠네요. 가볍게 깨고 가져가겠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네요.
이게 불목이 굉장히 잘하는 이라는 표현을 말목한테 쓰면 안 되는데요. 그런데 밤하늘님이 훨씬 강한 게 아닐까. 이야, 너무 잘하는데요. 오라가 십 초 보이거든요. 그래도 사발전기 끄셨어요. 살인마가 칭찬해주네. 아, 잠깐만요. 나, 야, 영친이에요. 어, 뭐야, 이거. 어, 영, 영친이에요. 판자를 다 쓰신 것 같은데요. 자. 아, 맞았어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야, 이게. 다. 자, 아이, 그래도 칭찬은 해야죠, 칭찬. 아유, 너무 잘 맞추셨네. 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윤호님도 너무 잘 끈다, 진짜. 어? 멋쟁이 윤호님. 제가 살려드릴게요. 영친이 있을 줄 몰랐지, 나는. 영친만 없었더라면. 스프 감아놨다 딱 이쁘게만 누워봐요. 너무 잘하셔갖고 안 누우실 것 같은데. 걸어서 눔눔이님께 다가갈게요. 저 누가 윤호님께. 아, 나 보셨나? 오, 시야가 너무 좋으세요. 이 상태로 따라가요. 윤호님 어디신가요? 널찍한 곳에서 누우셔. 아, 나 걸렸어요. 어, 어그로 좋아요. 캬, 벌써 성장했구만. 여기구만. 아, 잘 끄는 거죠. 오늘 잘하던데요, 왜. <laughs> 저한테 오지 마세요. 죄송한데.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저 이러지 마세요. 자, 이쁜 대로 누워, 누워주세요. 저 가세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자, 한 명 더 눕히려고 하는데. 자, 가세요. <laughs> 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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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너 포커스. 오라 다 보이잖아. 십 초 동안 보여가지고. 저 과연 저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이 상황에서 이거 솔직히 한 대 맞은 거 인정해줘라. 저거 영친인데. 어, 죄송합니다. 이너 포커스 어때요? 괜찮죠? 랜덤퍽에서 한번 갖고 와봤고요. 너무 잘 끄시네요. 우리 불목 선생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불목 선생님 좋아요. 오라 다 보여요? 십 초라서 굉장히 잘 보이죠? 한 대 또 때리셨네요? 됐어, 됐어, 됐어. 계속 기어다녀요, 그냥. 어이, 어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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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나가야 된다고 나오세요. 아, 저 못 보셨죠? 저 문을 열면 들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이구? 오라 잘 보이네요. 문을 오픈을 하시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너무 여유가 넘치세요. 저거로 다 보여요? 저 뒤쪽으로 가셨네? 문을 따고 들게 했었으면 깔끔하잖아요. 자, 이렇게 제가 기어다녀도 할 거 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때리면 또 오라 또 보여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라 계속 보여요. 무한으로 계속 때리니까. <laughs> 오늘 오픈하신 거 아주 좋고요. 저 이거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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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거예요? 뭐예요? 안 될 거예요?
<laughs> 아이고, 포기하셨다. 아이고, 자비를 베푸신. 자, 가, 나와요, 빨리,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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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윤호 나와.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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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이 상태로 나갈게. <laughs> 좋았어. 야, 이거는 아니어도 저건 깼잖아. 자, 이너 포커스 활용 괜찮죠? 아, 후레쉬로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